부터 십 절까지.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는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기 엄마는 잠, 피곤하면 잠을 자지요. 근데 아기와 같이 잘 때는요, 깊은 잠이 들어도 아기가 칭얼거리거나 잠깐 깨거나 이렇게 움직이면은 어떻게 해요? 본능적으로 눈을 뜨게 됩니다. 그리고 아기가 울 때는 어, 자기 품 안에 잘 안고 또 젖을 먹이기도 하죠. 피곤해서 잠을 잘 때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사이렌 소리나 소방차 소리라든지 어떤 시끄러운 소리에도 푹 자지만은 아기가 이렇게 움직일 때는 부모는 본능적으로 그렇게 행동을 합니다. 그런 행동은 어디에서 보이느냐? 바로 이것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아이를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속이죠. 그래서 부모가 어떤 상황이 있든지 아이에게 초점이 돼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 그의 백성들이 힘들어할 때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시며 함께하시는 가장 좋은 하나님이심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와 함께한다. 바로 이것은 임마누엘을 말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우리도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을 보고 주님을 향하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왜 원망하느냐? 바로 십삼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가지고 가나안을 쫙 정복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그 보고를 받습니다. 그들의 보고는 야, 정말 큰 과일도 좋은 기름진 것들을 하나씩 가져와서 가나안이라는 땅은 이렇게 적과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좋은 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정말 좋은 땅으로서 말을 하지만은 한편에는 정탐꾼들이 부정적인 보고도 합니다. 근데 그들의 백성들은 매우 크고 강하고 우리는 거기에 비하면 메뚜기와 같다, 보잘것없다. 그들을 우리는 침범하거나 침략해서 쓰러뜨리고 승리할 만한 여건은 안 된다라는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그럼으로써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계획에 불신앙하게 되어짐으로 인하여서 후일에 그들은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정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그들의 부정의 모습 속에서 특별히 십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아니, 아니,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보면은 그들이 보고를 하는데 대부분이 부정적입니다. 그 부정적인 보고에는 하나님이라는 신앙이라는 의미가 담겨있지 않고 우리, 즉 인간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관점에서 가나안을 정탐하고 온 것이죠. 그러니까 참 좋기는 한데 내 관점에서 바라보면은 저런 장성한 가나안 족속을 이길 수도 없고 또 그를 점령할 수도 없고 싸울 수도 없다라는 것을 결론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의 보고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았고 비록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이 할 수 없는 여건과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능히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두 패로 나누어졌습니다. 열 명은 부정적이고 두 명은 긍정적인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 나눠진 관점은 어디에 있었냐면은 믿음의 관점에서 보았느냐 아니냐라는 것에서 십이로 갈라졌습니다. 믿음의 관점에서 바라볼 때는 현실이 어렵고 힘들지만은 능히 이겨나갈 수 있다라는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은 분명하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역경을 견딜 수 있고 반드시 정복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그들에게는 그들의 지도자가, 그들의 신이 떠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보살필 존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그 출애굽시키면서 모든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능히 감당할 수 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말하면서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했죠. 이렇게 바라볼 때에 인간이 인간을 변화시킨다는 게 참 쉽지 않다는 것을 봅니다. 그 열두 명 중에 두 명이 그렇게 아니라고 말을 해도 열 명의 사람들이 부정적이다 보니까 모두가 다 부정적이게 되어진 것입니다. 나의 관점을 강요하기보다는 정말 이렇게 외치고 외치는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가 돌아볼 때 어떨 때는 우리들에게도 한계를 느낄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앞서 제가 비유로 말씀드렸듯이 아기를 안고 있는 엄마와 같습니다. 아기가 칭얼거리면은 엄마는 금방 깨어서 아이를 도닥거리고 젖을 주기도 하고 그를 위로해주고 품에 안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버리지 않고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고 우리를 도닥거려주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또 우리와 함께 끝까지 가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려움이 있을 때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일 절부터 사 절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어떻게 원망했느냐가 나옵니다. 그들은 밤새워서 어떻게 해요? 통곡했다 그럽니다. 밤을 새워가며 얼마나 그들의 마음이 끔찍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도저히 이거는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그들의 말이 뭐냐면은, 야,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 있었으면은 살아있기는 하지 않았겠니? 괴롭고 힘들지만은, 근데 오늘 여기 와가지고 저들과 싸워서 싸울 수도 없고 싸워봐야 우리가 다 죽을 건데 나는 죽어도 좋은데 우리 처자식들이 끌려가는 정말 그런 비운을 당하겠구나 하면서 그들은 밤을 새워가면서 통곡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지도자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출애굽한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합니다. 왜 우리가 여기 왔는지, 차라리 여기서 죽든지 하는 게 더 낫겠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애굽을 그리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그들이 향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새로운 지도자를 뽑자는 것입니다. 새 지휘관을 세우고 우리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그들은 결정하며 외쳤습니다. 여러분, 애굽으로 돌아간다는 것 무슨 의미일까요? 애굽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성경에서도 늘 말하듯이 바로 죄악의 세상을 말합니다. 그러니 그들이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것은 다시금 옛 죄악으로 돌아가자는 것이고 옛 믿기 전의 생활로 다시 돌아가자는 것입니다. 이거는 후퇴이고 신앙으로서는 부끄러운 일이고 불신앙이며 퇴보하는 것입니다. 불신앙은 이렇게 두려움을 갖게 되고 두려움은 원망을 낳게 되는 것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이 죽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비겁한 행동이죠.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를 원망하고 애굽으로 다시 가자. 그러기 위해서는 지도자를 새로 뽑아야 된다. 그들이 정말 막말을 하고 선동하고 또 사람들의 마음을 들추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그들이 하나님 믿었던 그 믿음, 신뢰성들을 다 헌시작처럼 내버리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바라볼 때에 그들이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은 죄악된 생활로 돌아가고자 하는 어리석은 인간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뿐만 아니라 출애굽한 그들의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아, 내가 교회 가다가 뭔가 어려움을 당했으면 괜히 교회 갔네. 참 재수 없네. 뭐 이러면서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다시금 옛날 그 생활을 누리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에 함께하고 즐거웠던 모습에서 정말 믿음이 뜨거워지지 못하고 세상에 시험을 들게 되면은 그렇게 무너지고 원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진 하나님이 정말 그들을 버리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으시는 분이라고 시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칭얼거리면은 주무시지도 졸지 않기 때문에 눈을 뜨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아주시고 필요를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죄는 어떠한 죄악보다도 더 무서운 범죄의 결과가 되어지고 불신앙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 원망하지 말고 과거로 돌아가지 말고 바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자, 백성들의 원망 소리에 모세와 아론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엎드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들 앞에 엎드렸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저들의 죄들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달라는 기도도 되어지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라고 회개하는 것도 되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맡기는 의미도 됩니다. 이제 나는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주를 의지합니다 하고 자기를 낮추고 엎드리는 모습입니다. 자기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죠. 저 완악한 백성들, 저 죄악 속에서 정말 때로는 인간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때는 하나님께 맡기는 이 모세와 아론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은 이런 어려움의 절박한 상황을 경험하게 됩니다. 특별히 지금 코로나십구 속에서 교회들과 목회자들이 나름대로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갖습니다. 바로 이럴 때 포기하고 쓰러질 수도 있고 지칠 수 있고 좌절할 수 있는 오늘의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정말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때로는 내 운명과 같은 아픔과 고통이 있고 목숨과 같은 절박한 상황이 될 수도 있고 모든 재산이 날아갈 것 같은 위기 속에 있을 때에도 오늘 모세와 아론처럼 엎드릴 수 있는, 전적으로 나를 포기하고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는 우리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이 위기 속에서 아론과 모세는 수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매어 달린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역경과 어려움을 만날 때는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맡기는, 그리고 기도하고 의지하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깨어있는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열 사람 다수의 정탐꾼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소수의 두 명의 정탐꾼을 기뻐했습니다. 왜? 믿음으로 갔기 때문이고 하나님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바로 그런 겁니다. 내가 교회 가봤는데 이렇더라. 그건 교회 가본 거지 믿는 건 아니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은 그게 아니잖아요. 믿음은 초대교회에서 잘 보여주듯이 죽음 앞에, 순교 앞에서도 굴하지 않는 것이었고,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우리 선조들이 그런 신앙을 지켜왔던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이 열 명의 정탐꾼을 기뻐한 것이 아니라 소수의 무리, 믿음으로 지키는, 기도하는 그런 모세나 아론, 때로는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그런 이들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불평불만하는 그들은 이십 대 미만, 이십 대 이상은 전부 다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광야에서 죽게 되어집니다. 차라리 여기서 죽었으면 좋을 뻔했는데 그 돌아가자 그렇게 외쳤거든요. 그대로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게 됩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무너짐을 보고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아론과 모세처럼 엎드릴 줄 알고 하나님을 찾을 줄 알고 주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필요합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간절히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여호수아와 갈렙의 신앙 고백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반드시 그 땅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거다라는 것이죠. 여호수아와 갈렙을 그들도 열 명의 정탐꾼처럼 그들이 강성하고 강한 나라인 걸 알았, 알고 있습니다. 또 그들은 정말 무장되어 있는 족속이었고 성벽도 든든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우리를 살펴주신다면 그까짓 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이 함께해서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으니 그것을 우리가 차지할 수 누리시도록 계획이 다 되어 있는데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오늘 갈렙과 여호수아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이 어느 누구는 나를 괴롭히기도 하지만 나를 위해주고 나와 함께해주고 위로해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사람과 함께하게 되고 그 사람과 위로해주고 같이 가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려울 때는 나도 어려움을 같이 나누려고 그러고 기뻐할 때는 함께 기뻐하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담대하고 긍정적으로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행하게 됩니다. 그런 일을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런 신앙을 소유해야 할 것이고 지금 이때가 더욱 이 신앙을 가지고 나가야 할 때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열 명의 불신앙적인 보고에는 두 명의 신앙적인 보고, 정말 백성들을 설득하기 너무나도 어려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런 열세 속에서도 정말 그들과 싸워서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어떤 형편 속에서도 그들은 끝까지 진리에 대한 외로운 투쟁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는데 뭘 두려워하느냐? 말 그대로 사도 바울이 말하듯이 내게 능력 주신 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바울 아니 저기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렇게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코로나십구로 사회적으로 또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보고 교회는 왜 저래? 라고 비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럴수록 우리는 신앙으로 더욱 굳게 서고 거기에 휩쓰여서는 아니 됩니다. 역시 믿음의 사람들은 그 믿음에 굳게 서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이런 시간 속에서도 우리가 좌우되지 말고 세상의 흐름에 가지 말고 거기에 빠져들어가서는 안 되고 그 대세에 휩쓸려 가서는 안 됩니다. 여전히 믿는 자는 믿음으로 굳게 서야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받들고 여기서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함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가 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정말 그런 자가 코로나십구를 잘 극복하고 믿음 위에 약속의 복을 받아 누릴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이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했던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구 절에 나옵니다. 자, 우리 구 절 말씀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구 절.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지만은 그들의 신은 떠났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 이거는 뻔한 것 아니냐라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야기를 합니다. 가나안 땅은 우리의 행위나 주변의 상황에 상관없이 어떻게 해요? 그 땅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신이 강하든 어떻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믿고 나가자는 것이죠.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이 있는데 하나님이 해결하실 것인데 왜 두려워하느냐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외적 환경을 뛰어넘는 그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이 믿음을 가지고 어렵고 힘든 외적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들은 비록 성경의 진리가 많은 사람에서 버림을 받는 것처럼 약해지고 어려워지고 힘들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약속, 하나님의 약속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합니다. 그 백성을 어떻게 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 오늘 이 말씀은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 속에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의 힘든 현실, 또 앞으로도 이것보다 더 힘든 현실이 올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내일 모레 아니면 내년에 종말의 때가 온다면은 세상의 심판관계 악들이 가만히 있지 않고 믿는 자를 더 괴롭힐 텐데 거기에서 우리가 견뎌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있음을 믿고 끝까지 가시기를 원합니다. 천칠백구십일 년 위대한 설교가 요한 웨슬레가 임종을 맞이할 때 친구에게 두 손을 꼭 잡으면서 작별을 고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 모든 것 중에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가 이제 거의 숨이 다 끊어가는 그 순간에 꺼져가는 목소리로 다시 한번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다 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아론과 모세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보다 더 좋은 것, 세상에 무엇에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그리고 십자가 중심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성령 충만하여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의 삶을 열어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고난과 역경에도 낙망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기도로 꾹 참고 나가면 젖과 꿀이 가나안 땅, 축복의 땅에 들어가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신앙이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주님을 의지하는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며 거룩한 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여호수아와 갈렙 그들에게는 엄청난 위기 속에 있었지만은 그 모든 것에서 믿음으로 바라봤습니다. 십 대 이, 오분의 일, 정말 그런 싸움에서 이길 수 있을까? 열세 속에서도 그들은 담대했던 것은 하나님 우리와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신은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세상은 그렇습니다. 자기가 좋아할 때 자기 편이지만 싫어할 때는 배척하고 버려버리는 것입니다. 악의 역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씻고 그 자녀로 삼은 이상은 결코 버리지 않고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그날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위기가 있을 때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내 교만으로 내 판단으로 믿음 없는 모습으로 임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잘 볼 수 있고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 참 힘듭니다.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바라보면은 정말 이게 옳은 것인지 하고 도태되어지는 것처럼 마치 몽상을 꿈꾸는 것처럼 그런 상황에 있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 분명 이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백성을 버리지 않았고 함께 알고 있고, 또한 이 코로나 터널이 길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건지게 하시고 피해가게 하시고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뜨겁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가 우리의 믿는 모든 자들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은총 저희들에게 가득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